우석아, 이렇게 해봐. 설하.
설하.
설하. 연석이도.
설하.
설하. 자, 여러분, 언박싱 영상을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이냐? 미트리. 제가 미트리를 시작했죠? 연석아, 너무 아빠 몸 너무 쫄리는데?
이제 박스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박스! 뭐가 들어있을까요? 과연 뭐가 들어있을지, 설기관이 픽한 제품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미트리 제품에 엄청 다양한 제품들이 너무 많아서 여러분들 구매하실 때 뭐 사야 될지 좀 고민스러우신 분들 많을 거예요. 그죠?
네.
우석이 연석이는 어떤 거 먹고 싶어요?
저는요. 닭발이요.
닭발이요. 또
저는요. 고기요.
고기요.
네.
그래서 제가 고기를 샀지요.
나는 이거.
우와, 고기들이 많이 들어있다.
난 이거. 난 뭐야?
이거는 뭐야? 무슨 맛이야?
매운 거.
매운 거 맞아. 갈릭 스파이시 맛이야.
이거요?
그래서 이런 슬라이스가 여러 가지. 고마워요. 오리지널. 예. 오리지널 제품이 아주 기본적인 거고요. 가장 칼로리도 낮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는데 궁금했어요. 사실 이런 다른 맛들은 당이 좀 포함되어 있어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오리지널만 좀 드시길 추천드리고요.
밥. 밥이네.
다이어트가 아닌 일반인들, 그러니까 선수가 아닌 분들은 여러 가지 맛을 다 입맛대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요? 나요?
왜냐하면 또 이게 단백질이 종류마다 다 달라요. 가까이 한번 보실래요? 오리지널 같은 경우는 150g에 37g이지만 이런 스파이시 같은 경우는 41g이에요. 그래서 종류마다 조금씩 차이가, 케이준 같은 경우는 42g. 이런 게 이제 뭐 소스에 포함된 단백질인가 보죠. 야채 볶음밥, 그러니까 닭가슴살이 함유된 야채 볶음밥인데 250g이지만 단백질이 31g이나 들었어요. 그래서 이거 먹으면 탄수화물과 단백질을 다 섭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선수 다이어트용에는 맞지 않은 것 같고요.
아빠, 이거
지금 저처럼 유지어트 하시는 분들은 간단한 한 끼 식사로 좋을 것 같아요.
무슨 색깔이에요? 아빠, 이거는
우리 아이들과 같이 먹으려고
말차인 거야.
이거 봐, 이거 핫도그야. 이거 봐, 핫도그. 닭가슴살 안에 닭가슴살 소세지가 들어있는 현미 핫도그. 요거는 이제 아마도 전자레인지나 이런 거보다는 욕심내지 마. 나눠 먹을 거야. 하나씩 하나씩. 아이들이 그 핫도그를 좋아하죠. 저도 엄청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에어프라이어에 조리를 하면 엄청 바삭바삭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거 다음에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연석아. 완전 부드럽다 이거.
아빠, 이거 내 요즘에 먹을래.
진짜로. 봐.
아빠, 이거 왜요?
진짜 맛있다.
왜요?
우석아, 먹고 솔직하게 얘기해줘야 돼, 알지?
아빠, 응.
거짓말하면 안 돼.
내려가요.
맛이 어때?
맛있어.
맛있어. 연서, 일로 와봐. 고기 먹자. 일로 와봐. 석이는 맛이 어떤지 먹어봐. 맛있어? 어? 스테이크? 아, 스테이크냐고? <gasps> 스테이크 맛이 난대요, 여러분. 닭가슴살에서 스테이크 맛이 납니다. 엄마 하나만 먹어봐. 이거 가까이 와봐.
빵빵 비켜주세요. 빵빵 비켜주세요.
네. 맛이 어떤지 얘기해봐. 진짜 냉정하게.
부드럽네.
되게 부드럽지?
엄마 이거 비비보는 알아주세요.
우석이도 줄까요? 막 아이들이 자기도 먹겠다고 이거 봐. 맛있지? 그럼 우석아, 연석아 하나 더 먹을 사람?
이거.
연석이 더 먹을 거야?
아! 아빠 우석이는 오이 주세요.
우리 자.
응. 스테이크. 스테이크. 스테이크.
스테이크 맛이 나. 맞아.
스테이크.
와, 이거 순삭이다 진짜. 너무 맛있다. 자기 잘 팔릴 것 같아 진짜로.
미안해.
이거 150g짜리 슬라이드 된 닭가슴살 드셔보세요. 이거 데리야끼 맛인데 처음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어요.
먹을래.
그럼 여러분 안녕.